안녕하세요. 깨성도 여러분. 오늘 아침에도 새로운 생명과 새로운 호흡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아침 묵상을 엽니다. 이 묵상은 미국에서 태어나서 자라고 있는 우리 아이들과 정말 실생활에서 매일매일 벌써 한 십 년이 넘게 계속했던 아침 묵상을 여러분께 share하고 있는 거고요. 여러분들도 아침마다 짧게나마 같이 함께 묵상을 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오늘의 제목은요. A New You, 새로운 피조물. Therefore, if anyone is in Christ, he is a new creation. The old has gone, the new has come. Second Corinthians five seventeen. 우리말 성경으로는요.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고린도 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인데요. 여러분 너무 잘 알고 다 외우고 계신 말씀이죠. I came to earth, was crucified, and then rose from the grave. 내가 땅에 내려왔어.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고 무덤에서 일어났어. So that, 그렇기 때문에 I could create a new you. 그래서 내가 너를 새로운 피조물로 만들 수 있는 거야. 자, I'm, I came to earth, was crucified, and then rose from the grave. 내가 하나님인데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내려와서 너희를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고 그 사망 권세를 이기고 무덤에서 다시 일어났어. 내가 하나님이야. 내가 너희를 만들었어. 내가 그리스도. 내가 너희의 구원자야. 그렇기 때문에 내가 너네들을 새로운 피조물로 만들 수 있어. I have lots of plans for you. 내가 너를 위해서 얼마나 많은 계획을 가지고 있는데 아침에 아이들이 학교 가기 전에 오 분이라도 이 말씀을 듣고 가길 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아이들에게 또 우리들에게 얼마나 많은 계획을 갖고 있으신 귀중한 precious 존재인 것을 아이들과 우리가 알았으면 좋겠어요. I want you to do great things for my kingdom. 여기 do가 빠졌네요. 제가 오타 내갔습니다. 여기 do가 들어가야 돼요. I want you to do great things for my kingdom. 나는 네가 내 kingdom, 내 왕국, 나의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great thing 하는 거를 내가 원해. You have to give me control of your old life. 자, 그러기 위해서는 너가 나한테 먼저 뭘 줘야 되냐면 네 old life 있지? 그거 컨트롤하는 거 나한테 줄래? 나를 믿고 맡겨줄래? Let me have your old worries, your old struggles, your old temptation and sin 조차도.
내가 너 옛날에 가지고 있었던, 지금도 갖고 있지? 그 걱정들, struggle, 막 헤매고 힘들어하는 모습들, 그리고 old temptation, 유혹들, 그리고 너가 지었던 죄들 다 내가 가져갈게. 내가 가져가게 해줘. I will throw them all away. 내가 그거 다 없애버리고 버려버릴 거야. 그러면 I can work in your life. 네 안에 들어있는 더러운 것들 다 깨끗이 버리고 난 다음에 내가 너의 life에서 일을 할 수가 있어. 어떤 일? 너가 great things for my kingdom. 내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너가 great thing을 할 수 있거든. 그게 바로 new 피조물, new creation, 새로운 피조물이야. I understand. 내가 안다. Change can be frightening. 자, 우리 변화를 굉장히 싫어하죠. 우리 아이들도 아직 어리지만 지금까지 자기네가 해왔던 습관, 아, 버릇, 또 해왔던 그런 스케줄 같은 걸 바꾸는 걸 굉장히 두려워합니다. 우리 어른들은 더 심하죠. 하지만 trust me, 하나님이 믿으라 하십니다. Trust 하라고 합니다. I have great plans for this day and every day of your life. 네 life에서 오늘도 내일도 이 모든 everyday 안에서 나는 너의 life 안에서 great things, great plans를 갖고 있어. 그러니까 너가 가지고 있던 옛날 걱정들, 옛날 struggle, 옛날 temptation, even 죄들까지도 다 나한테 보내. 내가 해결해 줄게. 나만 해결할 수 있어. 니네가 그거 다 끌고 있어서 짐처럼 갖고 있는 거 너네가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지만 너네는 해결 못해. 왜? 너희들은 내가 지었고 너희들이 이 땅에서 해야 할 모든 사명, 너네 life의 plan을 이미 내가 만들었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너의 life 안에 들어와서 work하는 거, 내가 너희들 life 안에 들어가서 같이 일하는 거, 그게 가장 성공적인 life란다. 아이들에게 오늘 아침에도 선포해 주시고 우리 오늘 우리 어른들도 오늘 이 말씀 붙잡고 하나님이 우리 life에서 일하실 수 있도록 옛날에 갖고 있었던 우리의 걱정들, struggle, 우리의 유혹들, 죄들조차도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겸손한 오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저희 채널은 기독교인이라면 꼭 읽어야 할 성경을 쉽게 읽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채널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신앙을 마지막 때까지 굳건하게 hold하고 keep할 수 있도록 같이 동역하는 채널입니다. 주위에 혹시 성경 읽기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에게 저희 채널을 소개해 주세요. 감사합니다.